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비플라이소프트를 창업을 했고요. 그때가 스물다섯이었고 그때 세 명의 직원이 같이 출발을 해서 현재는 백여 명의 임직원이 이십삼 년째 되는 회사에 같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 그 비플라이소프트를 이십삼 년째 경영하고 있는 비플라이소프트 대표 임경환입니다. 저희 비플라이소프트는 국내의 주요 언론사 이백여 언론사와 제휴를 맺고 또 이백여 잡지사와 제휴를 맺어서 사백여 어, 미디어 매체들과 비즈니스를 같이 하고 있는 어, 미디어 컨텐츠 중심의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는 어, 그런 회사입니다. 저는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어, 첫 번째는 기업에는, 음, 기업의 주인인 주주가 계시고 또 주주가 투자한 귀중한 자금으로 회사가 운영이 되기 때문에 어, 투자한 투자자 주주와 회사 간의 신뢰는 반드시 필요하고, 그리고 또 회사를 성장시키는데 항상 중심에 서 있는 임직원 간의 신뢰, 우수한 인재들을 확보하고 또 우수한 인재가 지속적으로 회사에 오랫동안 근무하려면 어, 비전 공유, 그 다음에 직원 간의 신뢰, 임직원 간의 신뢰가 있어야 어, 기업의 성장과 우수한 인력과의 동반 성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고객 간의 신뢰는 더없이 중요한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기업이 새로운 제품, 새로운 서비스를 내놓을 때마다 그동안 함께했던 고객들의 신뢰가 뒷받침이 돼야 그 기업의 성공이 또 성장이 지속적으로 유지될 거라고 믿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신뢰가 있어야 기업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즐거워야죠. 회사가 출근하고 싶고, 또, 어, 뭐 비전을 공유하고 사업의 성장을 공유하고, 어, 개인의 목표와 회사의 목표가 같을 수는 없지만, 어, 지금 내가 일하고 있는 직장이 즐거운 직장이 돼야 되고, 또 그 즐거움을 찾으려면, 어, 비전도 같아야 되지만 일의 보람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일하고 싶은 회사, 그 다음에 함께하고 싶은 회사가 되려면, 음, 기업 문화라고 하면 즐거움이 항상 있을 수 있는 그런 기업 문화를 만들고자 임직원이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희, 저희가 즐거운 회사를 추구하는 것처럼 아, 직원들이 즐거움을 찾으려면 회사에서 어떤 복지제도를 시행을 해야 직원들이 즐거움을 찾고 또 열정을 표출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그래서 그 일환으로 저희가 직원들의 스킨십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동호회 활동에 굉장히 회사에서도 좀 권장하고, 또 동호회 활동을 하게 되면 회사에서도 지원하고 또 사후에서도 지원하고, 물론 개인이 비용을 지출하고 동호회 활동을 할 수도 있지만 개인 비용을 최소화하고 회사와 사후회가 지원해서 동호회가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하는 데 좀 중심을 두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상반기, 하반기에 직원들 간의 스킨십과 이런 부분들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체육활동 또는 워크샵 또는 뭐 등산 뭐 이런 활동들을 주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Good company요? 네. 즐거운 회사죠. 네, 즐거운 회사. 아, 물론 뭐 돈을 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벌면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일하면 그거는 사실 좋은 직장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론 현재 비플라이에 근무하고 있는 직원들이 모두 행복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Good company는 행복한 회사, 즐거운 회사가 되는 게 우리 비플라이의 목표이기도 하고요. 어, 그럼 즐겁고 행복한 회사를 만들려면 앞서 말, 말씀드렸듯이 어, 일에 대한 목표도 중요하지만 개인의 행복을 회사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가는 게 good company로 가는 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에게 비플라이소프트란 내 인생의 전부다.